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사주심리학 2권 제10장 직장인에서 마지막입니다. 임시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326쪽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임시직도 직장이죠. 네, 월급 타야 되니까.
그럼요. 네.
결제는 어떻게 해줍니까? 임시직은?
임시직도 같습니다.
아,
네.
일당도 임시직 아닌가요?
그렇기도 하죠.
그렇긴 하지.
네.
<laughs> 그래서
일당은 뭐 그날그날 돈을 줄 수 있고요. 뭐, 네. 계약직은 월급 받는 분들, 네.
뭐 주급이나 뭐 보름급이나 뭐 월급이나 되는 대로 하겠지.
네. 네. 네.
형편 따라.
예, 맞습니다.
자, 임시직은 관살이 필요가 없습니다.
네. 네.
네, 필요 없다는 얘기는 있으면 좋겠지.
네.
없어도 된다.
없으니 임시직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지.
네.
그럼 임시직의 특징은 뭐야? 언제라도 뭐 해?
네. 아, 나가기 싫으면 안 나가는 거죠, 뭐.
언제라도 관둬.
<laughs> 네.
이게 임시직의 자랑이잖아요.
네.
아이, 안 하면 되지. <laughs> 이런 거에.
네. 하다 말고 그냥 내던지고 갈 수도 있습니다.
얼마나 통쾌할까?
아, 통쾌.
갈고 싸면 그거는 들고 있던 거에 그 앞에다가 팽개치고, 에이, 더러워 못해 먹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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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부님 잘하신 것 같아요.
<laughs>
표현하시는 게.
그렇지.
네. 잘 어울리시는데요.
내가 해본 것 같아?
네. 네.
어쩌면.
네. 어쩌면. 네.
<laughs> 에이, 못하겠네. 못해 먹겠네.
네.
그만두겠습니다.
네.
그러고서 때려치울 수 있는 것은 임시직의 자랑이지.
네.
내놓을 게 뭐가 있어? 그거밖에.
네.
비장의 카드 아니야?
아, 네.
아무 때나 나와서 문제지.
네.
그래서 첫째는 뭘 보고 해야 되는가?
네.
돈이 재가 있어야지.
얼마 주는지?
재를 보고서 조금 더 주면 더 하루 더 붙어 있고, 덜 주면 더 주는 대로 옮기고, 뭐 내일을 모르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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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기고. 네. 네.
임시직은 원래 그런 거야. 그래서 임시 아니야?
내일이 없는 거죠.
임시.
네.
오늘만 살면 되니까.
네.
이런 사람들이 제일 팔자 편하지.
네.
문제는 일이 없을 때.
먹고 살기가 힘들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네.
일이 없을 때가 문제네. 있을 때는 괜찮은데.
네. 네.
어쨌든 재성이 있는 사람. 왜? 분량을 채워야지.
네.
분량.
네.
재성이 있으면 분량은 채웁니다.
네.
할당은 채운다.
네.
그래서 정재 편재 구분할 필요 없습니다.
네.
사실은 뭐 적성이 아닙니다.
네.
임시직이 뭐 적성이겠습니까?
네.
그럼 뭐하러 해놨냐? 그냥 메뉴상 임시직은요?
네.
라고 물을 분이 꼭 계시거든.
네.
<laughs> 임시직은 어떤 적성입니까?
그러면 뭐 상관없네요. 임시직은 아무나.
상관없어.
네.
굳이 이제 이름을 붙여놔야지 그래도.
네.
<laughs> 자, 비겁.
네.
비겁이 또 임시직에는 또 작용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 왜?
네.
언제라도 집어치울 수 있으니까.
네.
예.
흔히 그러잖아. 벨.
네. 벨.
벨이라고 그러니? 벨이야, 벨이야?
네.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지.
네.
둘 중에 하나겠는데.
네.
벨.
네.
이건 우리말이 아닌 것 같아.
네.
벨.
네.
벨이 꼬인다. 그러잖아.
네.
<laughs> 속이, 벨은 창자인가 보다.
그런가 봐요.
창자가 뒤틀리면 <laughs>
네. 뱃속이 뭔가 문제가 있는 모양입니다.
아하, 못 견뎌.
네. 네.
비겁.
네.
자존심을 건드렸다.
네.
그리고 자부심을 건드렸다.
네.
그러면 때려치워.
네.
그래서 맨날 다니다 보니까 무슨 직이 됐어? <laughs> 임시직이 됐어.
임시직. 네.
바람직하지 않죠.
네.
직장생활 하려면 바람직하지 않지만 그냥 적성이 그래요.
네. 네. 네.
이런 사람은 뭘 해야 됩니까?
백수.
백수 할까요?
네.
네. 백수의 적성이 있습니다.
네.
백수 적성.
네. 백수도 적성입니다.
예, 보면 노는 것도 예, 하루 종일 배 깔고 텔레비전 쳐다보고 있어도 거뜬하게 버티는 사람이라면 백수 내공이 한 100 가까이 되는 걸로 보겠습니다.
네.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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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문제, 부모님이 와서 물었을 때, 당신 아드님 적성은 백수가 딱 좋네.
네.
이래버리면 어떻게 될까?
마음이 아프겠죠.
슬퍼하시겠지?
네.
<laughs> 그러니까 이 써먹을 수는 없어. 에?
네.
단 본인에게는 그래도 괜찮아.
네.
특히 아내가 물어보러 왔을 때 참 잘 맥혀.
네. 아.
당신 남편은 백수가 기질이네. 그러면 맞아요. 소리가 정말 잘 나오거든.
네.
네, 남성은 백수 기질이 있습니다.
네.
<laughs> 활량 기질이 있습니다.
<laughs> 네.
여성은 알뜰한 부지런함이 있습니다.
네. 네.
근면 성실이 있습니다.
네.
다 그런 건 아닙니다.
네. 네.
<laughs> 언제나 <laughs> 좀 부드럽습니까?
그렇게 순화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네.
다행이군요.
네.
항상 화인선생 덕분에 낭월이 다듬어지고 있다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잘 안 고쳐지죠.
네.
원래 안 변합니다.
어쩔 수 없죠.
예, 노력할 뿐이지.
네.
어쨌거나. 자, 주제가 임시직이다 보니 이야기들이 이렇게 얼렁뚱땅 넘어가네요.
이해합니다. 네. 네. 네.
아시겠죠? 이게 답이에요, 전부.
네.
헛소리 횡설수설하고 있는 자체가 임시직은 특별히 중요한 게 없구나.
네. 네. 그냥 아무 할 수 있다.
누구나 가능하구나.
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